예, 여러분, 지금부터 오픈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트러플 크림 찜닭 갑니다. 두찜의 트러플 크림 찜닭. 우와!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입니까, 여러분? 와, 여러분, 제가 미리 라면을 여기 끓여놨어요. 라면사리 넣어 먹으려고. 제가 파스타 좋아하거든요. 파스타, 크림 파스타 좋아하는데 라면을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끓였어요, 라면사리를. 우후. 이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같이 먹읍시다. 자, 친구님 드세요. 혼자 못 먹어서 우리 친구를 섭외했어요. 친구는 먹기만 할 겁니다. 예. <laughs> 여러분, 와, 소스, 여러분, 이 뭡니까? 무슨, 와, 이거, 여러분, 아, 야, 장난 아닙니다, 진짜. 지금부터 여러분 바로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요. 와, 저는 찜닭을 진짜 좋아하는데요. 저는 두찜밖에 안 시켜 먹어요. 두찜만 먹어요. 두찜. 너무 종류도 많고 맛있고 맛이 보장되니까 두찜만 먹고 있습니다. 절대 이벤트 영상이라서 오버하는 거 아니고 두찜만 먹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맞죠? 예. 제가 과연 라면사리를 넣었는데 과연 잘 섞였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크림파스타 먹고 싶어서 같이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만들어 봤어요. 소스가 남을 거니까 이렇게. 여러분, 크림 파스타처럼 되네요. 트러플 크림이 진짜 많이 들어가서 라면 사리를 하나 넣어도 크림이 남아요. 먹어볼게요.
이것은 이제부터 찜닭 먹을 때는 라면 사리를 무조건 먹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찜닭 먹으면 집에서 라면 사리를 하나 무조건 끓여서 같이 넣어서 드실 거예요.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는 튀김 오뎅이에요. 튀김 오뎅. 요것도 별미예요. 별미. 5개가 항상 오더라고요. 5개가. 그리고요, 비엔나 소시지도 있어요. 이거는 서비스로 넣어주셨어요. 제가 리뷰 이벤트 해가지고. 와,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이거. 여러분, 이번에 당면 먹방 하겠습니다. 갑니다. 제가 오늘 먹방을 찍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배달시키다가 글을 봤는데 두찜의 신메뉴를 먹고 해시태그 두찜100 그리고 오늘 뭐 먹지? 찜닭과 함께 인증샷을 남기면 5,000원 쿠폰은 100% 당첨이고 22분에게 애플 아이패드 에어 4세대를 준대요. 그래서 저도 지금 두찜을 제가 시켜 먹는 김에 이벤트를 제가 응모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은 거거든요. 맛있게 찜닭도 먹고 이벤트 응모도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해서 혹시 될 수도 있잖아요. 혹시 사람 인생은 모릅니다. 혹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맛있는 찜닭도 먹고 이벤트도 응모해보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찜닭 하나 먹으면서 찜닭과 우리 라면사리, 제가 섞어버린 라면사리 크림치즈 라면 제가 새로 신메뉴 개발했습니다. 우리 두찜 신메뉴 하시는 분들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진짜 맛있는데, 예. 한번 넣어보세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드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